안녕하세요. 11월 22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9장 46절에서 57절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9장 46절에서 57절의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더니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비멜렉에게 알려지매 아비멜렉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산에 오르고 아비멜렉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무 가지를 찍어 그것을 들어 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뭇가지를 찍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것들이 얹혀있는 보루에 불을 놓음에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1,000명이었더라. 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성읍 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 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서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갔더라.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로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에게 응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모든 비극은 기드온이 살아왔던 삶의 부정적인 영향에서 시작되며 하나님의 섭리와 약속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기드온은 왕이 되지 않겠다고 말을 했지만 많은 아내를 두었고 70명의 아들을 낳고 왕과 같이 살았습니다. 말의 순종과 행위의 불순종, 이러한 기드온의 모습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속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말은 하나님께 순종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지만 실제적으로 삶으로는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지요. 기드온은 아내를 많이 두었을 뿐만 아니라 세겜에 첩을 두고 그에게 낳은 아들에게 아비멜렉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아비멜렉 이름의 뜻은 나의 아버지는 왕이라는 의미이지요. 아비멜렉에게 이름을 지어준 이가 기드온이었다면 그는 비록 말로서는 왕으로서의 삶을 살지 않겠다, 왕이 되지 않겠다고 말을 했지만 그가 지향하고 꿈꾸는 것은 왕으로서의 삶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비멜렉은 기드온이 누렸던 왕이 아니지만 누렸던 영화를 보고 동경하였지요. 그는 비록 첩의 자녀였지만 자신의 친족인 세겜 사람들을 통해 왕으로 등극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등극하기까지 기드온의 70명의 아들은 잔인하게 살해를 당하고 요담만 살아남아 세겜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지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요담 우화가 그것입니다. 3년의 통치가 끝나가는 무렵 세겜 백성이 자신을 배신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자신의 등극을 도왔던 세겜 사람들을 아비멜렉은 잔인하게 살해하기 시작하지요. 요담의 우화에서처럼 가시나무를 배신하면 그가 불로 삼킬 것이라고 위협한 것처럼 아비멜렉은 자신의 그늘을 거부한 세겜 사람들을 모조리 살육하고 불태웠습니다. 세겜 사람들의 죽음은 그들이 한 일이 진실하지도 않았으며 완전하지도 않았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아비멜렉의 보복은 세겜 사람을 죽이는 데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죽기 전까지 지속적으로 이런 만행을 저질렀던 것이지요. 아비멜렉은 이번에 세겜에서 북동쪽으로 18km 정도 떨어져 있는 데베스로 향합니다. 데베스 사람들은 세겜 사람들과 더불어 아비멜렉을 배반했을 가능성은 있지만 확실하게 설명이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반역과 관계가 있었을지라도 지나친 살육은 금지되어 있었고, 그렇지 않았다면 데베스 사람들을 향해서 가서 그들을 죽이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자신의 지도자로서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본보기로 삼았던 것일 수 있다라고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모양으로든 아비멜렉의 행위는 잔악하고 잔인한 살인의 행위였습니다. 아비멜렉은 손쉽게 데베스에 진을 치고 그곳을 점령하였지요.
아비멜렉은 세겜 망대와 동일한 방법으로 망대를 불태울 계획을 세우고 불을 지르고 망대 입구에 가까이 다가갑니다. 그때 망대에서 망을 보던 여인이 맷돌 윗짝을 던지고 그 맷돌에 아비멜렉은 머리를 맞고 죽임을 맞이하게 되어집니다. 아비멜렉이 했던 잔악한 행위와 그리고 그 행위에 비하면 그의 죽음은 너무나 초라하고 허무하게 끝나버리는 것 같습니다. 아비멜렉의 죽음 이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 일상으로 돌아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시나무로 상징되는 아비멜렉의 죽음으로 남은 백성은 가시 그늘과 불의 공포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아비멜렉의 통치의 특징은 공포정치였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지요. 아비멜렉의 날을 짧게 하신 것은 이제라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찾고 그를 섬기는 백성이 되도록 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깊은 의도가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여야 합니다. 고난과 악한 것들이 없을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보고 계시며 그러한 것들의 날들을 짧게 하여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의 죽음을 하나님은 악에 대한 심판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복 형제 70명을 모두 죽였던 악행의 심판으로 아비멜렉은 심판을 받았습니다. 또한 아비멜렉을 도와 기드온의 무고한 아들을 죽이고 그 죄인을 자신들의 왕으로 세운 악행의 심판으로 세겜 사람들은 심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아래 선포되었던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임하였고 이 모든 일엔 하나님의 진실함과 완전하신 계획이 드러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삶은 결국 자기의 소욕대로 자기가 옳은 대로 살게 되어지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우리의 행위를 보지 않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앞에 명백히 낱낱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서 잘못된 행위를 묵인하는 것은 절대로 아니죠. 하나님은 사람의 악행을 반드시 심판하시고 행위를 따라 보응하시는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욕망을 쫓아 살지 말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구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불의한 권력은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은 이러한 불의에 영원히 침묵하지 않으시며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분명하게 심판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악이 득세하고 보응이 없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불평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 역사가 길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분명하게 하나님은 그러한 모든 것들을 보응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곤 하지요. 기드온이 누렸던 평화의 시기가 40년이었습니다. 이 40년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의 표현이었지 기드온의 선함과 의로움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의 삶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선함과 믿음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우리보다 더 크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오늘 하루도 이 한 주간도 그렇게 살아가시고 초심을 잃지 말고 하나님만을 온전하게 섬기며 살아가는 영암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을 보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때로는 곤고하고 고난의 연속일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이것이 영원하지 않음을 하나님께서는 아시고 또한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우리의 날에 하나님의 평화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가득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추운 날씨 사랑하는 영암의 가족들 모두 강건할 수 있도록 도우시며 주님의 은혜의 장중에 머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